자, 이번 시간은 붙다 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착수, 착상, 접착, 도착, 정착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입니다. 그래서 형성 결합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붙다 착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붙다 착이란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요 아랫부분에 눈, 목이라는 부수 글자가 보이시죠? 자, 요 글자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이렇게 위아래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요 윗부분은 요게 뭐냐면 요것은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양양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양양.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양양이라는 글자랑 좀 모양이 틀리죠? 그래서 한번 보면 원래 양양자가 요겁니다. 요 글자가, 이 양양이라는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요 아랫부분이 비스듬히 옆으로 간 거예요. 좌측으로. 그래서 결국엔 요 글자는 양양의 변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윗부분은 양양, 양을 나타내는 글자고, 아랫부분은 이게 뭐냐면 요것 또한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죠. 눈목이라는 글자예요. 눈목. 눈을 나타내죠. 얼굴에 있는 감각기관 중에 하나죠. 눈. 예, 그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결국엔 붙다 착이라는 이 글자는 양과 눈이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양과 눈이 결합해서 붙다. 좀 뭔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럼 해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붙다 착의 머리는, 윗부분은 양양의 변형. 그리고 그 뜻은 양이 떼지어 살면서 추위에 체온을 유지하기 위하여 서로 마주 바라보며 서로 마주 바라보며 서로 몸을 대고 있듯이 붙다, 붙이다는 뜻이다. 예. 한마디로 이 눈은 뭐냐면 양의 눈이에요. 양의 눈. 양과 양의 눈을 나타내는 글자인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평상시에는 이렇게 양들이 가만히 이렇게 있지만 날씨가 추워지면 자기들끼리 마주 바라보는 것처럼 이렇게 부둥켜 안고 있어요. 양들은. 바로 요걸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요렇게 부둥켜 안, 그 부둥켜서 붙어 있는 거예요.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자기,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체온을 나누는 거죠. 예, 바로 요겁니다. 굉장히 재밌는 글자 아니겠습니까? 자, 바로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 자연스럽게 몸이 달라붙는 양의 그 특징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게 뭐 비단 양의 특징만 되겠습니까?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날씨가 추워지면 서로의 체온을, 체온을 나누기 위해서 딱 달라붙죠. 붙죠. 붙어 지내죠. 사람들하고. 그죠?
바로 그러한 특징을 잘 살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양의 이런 모습은 평상시에 보기 어렵지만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사람들끼리 이렇게 친한 사람들끼리 딱딱 달라붙어서 지내는 것처럼 붙어서 체온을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붙을 때마다 사람들끼리 가깝게 딱 붙을 때마다 이 붙다 착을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붙다 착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